올롱님,
아, 예, 예.
제 복장 뭐 달라진 거 없어요?
똑같은데요.
뭘 똑같아요? 아니 달라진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좀 달라진 거 있잖아요.
다리가 짧아진 느낌?
다, 다, 다 아니 다리가 짧다뇨. 키도 나보다 작은 게. 조용히 하세요 올롱님.
어, 제가 더 커요.
음, 아니, 아, 입냄새 저기 가세요. 오늘 마늘 드셨네. 입에서 마늘 냄새가 나네. 제가 드디어 팬 티셔츠를 냈습니다. 팬들을 위해 제가 셔츠를 냈거든요. 제 상의 어떠세요? 빠라빠빠빠빠빠빠 뿌르빠빠빠빠 어때요? 제 마켓플레이스에 십오 로벅스에 팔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구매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이쁘죠?
아, 예, 예, 이쁩니다.
에, 뒤, 뒤에 신생 앞에 카피바라 얼마나 이뻐.
예, 예.
그렇지. 어? 안되겠다.
음, 아, 아, 이쁜다.
이, 아, 아.
와, 와, 와.
<laughs> 안되겠다. 일 대일 들어와. 이 셔츠를 입으면은 전투력이 얼마나 상승하는지 내가 보여줄게.
안 되겠다.
오랜만에 울동님이랑 라이벌 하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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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어떤데? 전투력 상승.
와, 이렇게,
이게 카피바라 티셔츠 이거거든.
아, 그, 그건가요? 오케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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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 아니, 아니, 카셔츠.
어휴, 꺼미지.
아, 아, 진짜 안 되겠다.
<laughs>
어이, 어이, 왜 안 올라가죠? 아.
아 근데 오랜만에
오!
오 <laughs> 당해버렸다. 아니 얼른 좀 치는데?
카셔츠 주머니 찍기.
음 신고 이거 비싼 거임.
아, 죄송, 죄송.
아니!
오!
잠시만, 저, 저, 저 돌소 감을 다 잊어버렸는데요? 이게 아닌데?
아,
올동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남의 집 감 뜯어먹, 오, 장전 안 되셨고.
당황스럽고
어이!
오! 오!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진짜로.
오!
어!
오이! 이게 바로 카피바라 셔츠. 올동 뭐하세요?
어?
이거거든요.
아, 카셔츠.
카셔츠 이게 살만 나 안 나? 사고 싶지?
아, 사고 싶다.
파란색이랑 좀 안 어울리긴 한다. <laughs> 우파루파랑 안 어울리긴 하네.
아,
아, 물론 잘할 수 있겠지? 내 티셔츠 입고 막 지면 안 돼.
아, 아, 그러면은, 지면은, 뭐 어떻게 되나요?
지면은 이제 일 년 동안 내 티셔츠 입어야 돼.
어허허.
오늘은 일단 저는 쓰나 금지. 어제 쓰나를 샀기 때문에 오늘은 돌려쏘죠.
나도 돌격소총.
그거 맞아요?
아, 이게 맞아요. 어차피 카셔츠 입어가지고 전투력이 상승했기 때문에.
카셔츠 입으면 정신 상승 맞아요?
예, 마- 아니, 근데 본인이, 본인이 얘기해주놓고 이거,
어, 전투력 상승했네. 이거지 이거지.
어, 전투력 상승! 와, 이거지, 이거지, 뭐.
오, 아니 잠시만, 딜량을 나보다 많이 넣었다고? 이게 카피바라 티셔츠? 뭐라고 십오 로벅스에 판매한다고? 바로 구매해야겠는걸?
바로 구매해야겠네, 이거는.
어메이지. 아, 이거 잡혔는데?
어미지. 어?
쓰나 한 방은 어쩔 수 없어. 어, 올롱 보여주나요? 카피바라 셔츠 입은 올동의 힘.
어이, 잠깐만.
아, 올동 보여주나요? 올보 올보. 야, 올, 올보 보여줘. 올보 올보. 야,
오!
뭐라고 이게 카피바라 티셔츠?
와, 이건 무조건 구매해야겠는데, 진짜로.
스나부터 잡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예, 점사총인데?
어이.
우후!
오!
괜찮아?
아, 너무 아파요. 방어력 상승 없어요?
방어력 상승 없어요. 공격력 상승밖에 없어요.
아이, 까비, 까비.
Let's go!
Let's go!
한 명 잡아버렸잖아. 어, 왜?
어? 어? 이 대 이 대 이?
이 대 이 대 이? 오케이. 노란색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하면. 자, 하나 둘 셋.
어.
Let's go!
조, Let's go!
응, 적으로 만나?
아니, 노란색이랑, 아니.
<laughs> 응, 응, 적으로 만나? 우리 팀 이겼어?
우리 팀이 이미 이겼죠?
올동 끄메지 어딨어?
어.
예? 지, 진짜예요? 아니 왜 벌써 끝나 있어? 무슨 일이 있던 거야? 올, 올동님 그 제 티셔츠 입고 지시면 안 돼요. 음.
선생님도, 선생님은 그 티셔츠고.
저는 제 티셔츠 입고 안, 안 지죠.
누가 한 명은,
아, 왜 이렇게 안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카피바라라 이제 잘 도망가죠.
알겠습니다. 어허허허.
아! 이야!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카셔츠는,
안 돼!
어, 지셨는데?
이렇게 나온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허.
신생 셔츠 너무 귀엽네요. 감사합니다. 뭘 좀 아시는구나. 카피바라 셔츠를 입으면 무조건 이긴다고?
어이구. 무조건 이기는 거면.
거기서 뭐해요?
어이, 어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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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치, 아니, 경치 동정.
원래 원래 거기서 뭐해요?
한 대.
아이 다 쓰나라 진짜. 그냥 무슨
어이, 꼈다. 어이, 뭐야.
요즘 돌격수총 살아남기 힘들어 진짜. 아니
어허허허.
아 요즘 돌소 메타가 아니야. 빨리 이거 스나주먹 너프 먹어야 돼 진짜로.
아이, 그건, 그건 좀.
이거 뭐 최근에 라이벌 관리자가 한국에 와가지고 음 대회를 했다는데 거기서 스나주먹이 너무 사기라 너프 먹인다고 합니다.
아,
이제 스나주먹 시대는 없어 이제. 어, 끝났어.
아, 끝났네, 아. 어디 가셨지?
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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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 레전드.
지뢰 사건 발생.
카피바라 셔츠 입으면은 지뢰 피할 수 있나요?
당연하죠. 무조건 피하죠.
아, 오케이, 갑니다.
그 냄새 잘 맡아져가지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지뢰 없어요.
어, 지뢰가 없네. 아, 근데 방패는 못 들었는데요?
당, 당연한 거 아니에요? 방패를 어떻게 뚫어요? 이게 주먹스나 메타에서 꼭 살아갈 수 있는 메타. 지뢰가 있어가지고 좀 무서운걸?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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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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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무슨 일 있어요? 무슨 일 있어요? 뭐, 뭐, 왜, 왜요, 왜요?
이게 왜 달았어요?
왜 달긴 여기 있죠?
어이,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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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살아났다, 난 살아났다.
<laughs> 응, 잘 가시고.
어,
아니, 잠시만. 아, 정신없네, 진짜. 오헤이! 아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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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 뭐야!
어,
아니, 머리를 몇 대 맞췄는데!
어, 벌 받으셨다.
머리 어떤데, 올동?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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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니,
이게 카피바라 티셔츠.
이건
어떤데?
활이 사기인 것 같은데요?
어떤데?
와, 이거는
그냥 쏘면 다 머리야. 어떤데? 이게 바로 카피바라? 아, 잠시만요.
이게 이게 활.
오! 어, 어, 뭐야? 요히!
와.
야미. 이게 뭐다? 십오 로벅스에 살 수 있는 카피바라 셔츠요.
에, 음. 어, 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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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마사지, 마사지, 마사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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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어떻게 갔어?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아, 깜짝이야. 우후!
와, 진짜로 이거는.
요거징. 후각으로 이제 냄새를 맡아보니까 분명해. 음, 분명 여기 있어. 카피 카피. 음, 분명해 여기. 어? 여기 있네.
어,
음, 아이, 좌삼삼 우삼삼 좌삼삼 우삼삼 다 피죠?
거의 다, 다 맞췄는데.
<laughs> 아니요, 피했어 피했어.
어.
피, 피한 피한 거 피한 거. 올롱님 이게 뭐다? 카피바라 셔츠다.